아, 뭐냐?
선수로 참여하실 분은 붉은
뭔 소리냐 이건.
어떤 새끼가 유희왕하냐?
아이 누가
응원하실 분은 아래로 내려오세요.
<laughs> 유희왕 소리야 저거?
저 폰게임.
곧 선수 선발이 시작됩니다.
수의자 원수바. 똑같 조합 똑같아 일단.
씨발, 뭐, 유이, 유희왕이 켜지냐, 씨발.
내일 내일은 내가 나가도록 하지.
나 상욱이 볼게. 애들 다 열두 시, 한 시.
상욱이 얼려 얼려. 나이스. 상욱이 얼었다.
백구 낙사 없다.
낙사 떴어. 낙사 떴어. 나이스 컷.
낙사 없어.
에스카 각오해.
아, 내려가네.
곧 선수 선발이 시작됩니다.
저 뭐야, 디코 사진 화배 같은데.
쓰리,
원.
시작!
스트림 어이구.
아이고.
어, 그래도 쉴드 주긴 졌다. 어이구.
까비. 우리가 똑같이 죽었는데?
<laughs>
<laughs>
반가워요.
그 스트림 풀 콤보 맞았고.
우, 우, 우리 둘이 처맞고 있었어.
선수 선발이 시작됩니다.
<laughs>
똑같이 죽었는데?
어, 똑같이 뒤졌는데.
아니야 아니야 봐.
아니, 둘이서 백구, 아, 아, 아닌가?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모르겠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상욱이 스킬 썼다. 스킬장이 맞았다.
스트림 썼고, 슈팅스타 썼어.
부족해.
야, 히키짱 죽지 마.
에스피가 부족해.
야 꾸루만 잡으면 되거든.
에스피가 필요해. 어딜 가나 바보
한 대, 나이스.
유정이 잡아봐. 유정이 잡아봐.
아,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이길 것 같은데?
유정이만 잡으면 돼. 쟤 그 소바 쉴드 못 줘.
쉴드, 아, 쉴드 주기 전에 잡고, 나이스.
그렇지. 뭐야 어떻게 쪽에 두, 두 갈래로 나눠져.
아니, 저거 나눠지던데 왜 나눠지는지는 잘 모르겠어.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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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근데 나눠지는 게 더 좋아.
야 원격 조심. 야야야 나이스.
곧 선수 선발이 시작됩니다.
소바가 있으니까 삼 대 삼 무조건 이기네. 아 어제도 이겼어. 이기긴 이겼다.
쓰리, 반가워.
<laughs> 법제 얻었다.
야 히키짱 본다 쟤네. 일단 쟤네 닥사 못 썼어. 나이스.
야, 백구드. 백구드 열두 시, 열두 시.
토르 열, 열두 시.
도착했습니다.
피, 피 상황 우리가 유, 엄청 유리해.
에스피
나이스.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스트림 빠졌고, 소바 죽었어.
어딜 가나
나이스.
오케이.
바보
오케이, 오케이.
길드전에서 우승하였습니다.